어제장 이슈가 있었던 업종 살펴보는 기업 이슈 시간입니다. 어제는 삼성전자의 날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여러 희소식을 전했죠. 먼저 삼성전자가 인간지능에 가까운 범용 인공지능 에이지아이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반도체 아이피 기업인 에이알엠과 협력하고 미국의 새 연구 조직도 차렸는데요. 우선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는 에이알엠과의 협력으로 에이아이 반도체에 최적화된 지에이에이 공정기술의 경쟁력을 최대로 올리겠다는 목표입니다. 데이터 처리 속도와 전력 효율을 높여서 차세대 반도체 개발에 드는 시, 시간과 비용이 대폭 줄어들 것으로 보이는데요. 게다가 마크 저커버그 메타 씨이오가 이달 말 중으로 십 년 만에 한국을 방문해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만날 예정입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수급을 비롯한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 사업에 대해 논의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삼성전자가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을 향해 신호탄을 쏘아 올리면서 반도체 관련주가 어제 전력 질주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중에서도 일 등 주자는 바로 네패스아크였죠. 어제 삼 년 만에 첫 상한가를 찍었고요. 시그네틱스는 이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해 삼 거래일 연속 상승세 이어갑니다. 네패스는 네패스아크의 모회사인데요. 팔 퍼센트대 동반 상승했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장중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팔 퍼센트대 상승 마감했죠. 엘지 디스플레이가 티비용 액정 표시장치 엘씨디를 생산하는 중국 광저우 공장을 매각할 것으로 보입니다. 비오이와 차이나스타 등의 중국 디스플레이 업체들과 논의 중인데요. 광저우 공장은 한국 기업이 티비용 엘씨디 패널을 생산하는 마지막 공장이었습니다. 작년에 엘씨디 사업을 접은 삼성 디스플레이에 이어 엘지 디스플레이도 손을 떼고 있는 거죠. 대신 국내 디스플레이 업체들은 OLED 패널 사업에 집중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러면서 어제 OLED 관련주가 반사이익 기대감에 상승 흐름을 보였는데요. 유안타증권이 사 분기 호실적을 근거로 나노 신소재에 대한 매수 의견과 목표가 이십육만 원을 제시했습니다. 덕분에 약 이십팔 퍼센트 오르면서 십삼만 사천 원을 마감했고요. 피로티스는 이십사 퍼센트 이상 회복했고 예스티도 칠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요. 또 덕산 네오룩스의 경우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실적 개선이 기대된다면서 지금이 저가 매수 기회라고 권고했습니다. 어제 육 점 삼칠 퍼센트 상승했죠. 호주 정부가 해군 전력 강화 계획에 한국 조선업계의 참여를 요청했습니다. 호주 정부는 향후 십 년 동안 약 구조 칠천이백억 원을 투자해서 신형 호위함 열한 척 등을 확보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일차적으로 그중 세 척을 한국이나 독일 등의 조선업체에서 조달할 예정인데요. 호주가 해군 전력을 보강하게 된 배경에는 중국이 최근 해군력 강화에 나서면서 태평양의 지정학적 긴장이 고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호주뿐 아니라 캐나다와 필리핀도 해군력을 확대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바로 지금이 K방산과 K조선이 더 주목받게 될 기회라는 평가도 나옵니다.
마감 상황 살펴보면 어제 세진중공업과 비엠티가 삼에서 사 퍼센트대 강세 보였고요. 삼성중공업은 국내 조선사 중 처음으로 엘엔지 벙커링 사업에 진출한다고 밝혔습니다. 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죠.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은 최근 아프리카 기업에 초대형 암모니아 운반선 두 척을 수주했습니다. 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영국 밥콕사와 잠수함 개발을 공동 추진하기로 했는데요. 두 기업 모두 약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중국 언론에 따르면 중국의 최대 이 차 전지 기업인 씨에이티엘이 리튬 감산에 돌입했습니다. 리튬 광산에서의 채굴 활동을 중단하고 리튬을 가공하는 공장도 멈춘 상태인데요. 업계 관계자들은 감산의 이유를 리튬 가격 폭락에서 찾았습니다. 리튬 가격이 일 년 삼 개월 사이에 팔십오 퍼센트 폭락한 가운데 탄산 리튬 가격이 톤당 십만 위안을 하회했을 때부터 씨에이티엘의 리튬 채굴량이 확연히 감소했다고 합니다. 중국은 매장량도 많고 제련 능력도 뛰어난 리튬 강국인데요. 한국을 포함한 글로벌 배터리 업체들의 중국 의존도는 무려 팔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그런 중국이 리튬 생산량을 감산한다는 보도가 전해지면서 어제 국내 리튬 업계에 생기가 돌았는데요. 마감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모화학이 십이 퍼센트 넘게 급등해 삼만 칠천구백 원에 마감합니다. 강원에너지는 최근 포스코 퓨처엠에 이백삼십사억 규모의 설비를 수주했죠. 어제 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요. 천보는 사 점 사팔 퍼센트 올라 그간의 하락폭을 회복했고 또 대보 마그네틱도 비슷하게 오르면서 삼만 원 선에 진입했습니다. 지금까지 어제장 상승 업종들 복습해봤습니다. 참고하셔서 오늘 투자에 도움되시기 바랍니다.